돈 버는 퀴즈쇼 thank you 페이큐. 여러분 안녕하세요. 큐티 깜찍한 개그우먼 박소영입니다. 여러분 요즘 저랑 자주 보니까 너무너무 좋으시죠? 오늘도 출첵 먼저 해볼게요. 그런데 그 전에 해외에서도 페이큐를 하신다는 분들이 정말 많으시다길래 제가 영어 공부를 살짝 해왔습니다. Hello everyone, nice to meet you. 댓글 읽어볼게요. Reading, reading. 겨울님, 퓨리티, 퓨리티하다. 네, 하늘님, 하늘, 스카이, 스카이님, hello. 네, 유은지님, 박소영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는 hello. 네, 정말 많은 분들이 영어를 이렇게 많이 써주신, 영어로 한번 댓글창에 한번 써주세요. 아, 오늘 또 뒤에 얘기해. 아, 시작부터 뒤에는 back, back, back. <laughs> 자, 여러분 이렇게 또 많은 분들이 영어를 써주시네요. 네, hello, 고고싱. 예, 고고싱 하라니까. 자, 바로 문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 입추가 지나면서요, 한창 더울 때보다 아침 저녁 기온이 막 뚝뚝 떨어지는 것 같지 않아요? 그래서 조금 조금은 시원해지셨죠? 하지만 그 열기가 절대 떨어지지 않는 것이 있죠? 바로바로 뭘까요? 바로 우승 상금을 향한 큐티님들의 의지! 막 불타오릅니다. 와, 아, 영어를 좀 지금도 아직도 써주고 계시네요. 아, Yo lady, you lady, beautiful, beautiful 이렇게 써주시는데. <laughs> 네. Hi, hello, would you like a drink? 아, 네, 영어 많이 써주시네요. 자, 그러면 오늘의 우승 상금 알아볼게요. 오늘의 우승 상금 100만 포인트! 예! 너무너무 신나시죠? 지금부터 나가는 12문제를 모두 맞추시면요, 우승 상금을 싹 다 가져가실 수가 있습니다. 또 문제마다 숨겨놓은 보너스 포인트도 알뜰살뜰하게 챙겨가시길 바랄게요. 여러분, 그리고 정말 정말 중요한 공지가 있습니다. 다음 주 월요일부터죠. 페이큐가 밤 9시 밤 땡큐만 진행을 하게 됩니다. 하지만 여러분 너무너무 서운해하지 마세요. 확 오른 우승 상금을 저희가 준비해 놨고요. 또 예고 없는 게릴라 방송이 언제 여러분을 찾아올지 모르니까 항상 페이큐 알람 켜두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운이님 날개 주세요 하시는데요. 친구 추천 누르시면 날개를 획득하실 수가 있고요. 또 문제 페이큐 창에 문제 내주시면 날개 얻으실 수 있어요. 꼭꼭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풀면 풀수록 지식 up, 상금 up 되는 퀴즈쇼죠. 페이큐! 지금부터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첫 번째 문제는요. 바로바로 속담 문제입니다. 아, 속담 문제 첫 번째 문제로 정말 많이 등장하죠. 속담, 네모도 밟으면 꿈틀한다. 네모 안에 들어갈 말은 유민상, 꿈틀이, 지렁이. <laughs> 유민상이 첫 번째 문제부터 나왔네요. 자, 유민상 씨 하니까 다 유민상 씨 이모티콘 많이 써주고 계시네요. 예, 유민상, 유민상이. 하지만 정답은 유민상이 아닐 것 같은데. 어머, 유민상을 찍으신 분들도 지금 몇 분 계세요. 이분들은 바로 유민상 씨 팬분들이 아니실까 싶은데요. 소영, 유민상, 그런 거 하지 마요. 진짜. 그럼 정답 맞춰보도록 할게요. 정답은요? 3번 지렁이였습니다. 네, 지렁이도 밟으면 꿈틀한다 이 말이 있죠. 이 말의 뜻은요. 미천한 사람이어도 너무 업신여기면 성을 낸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모두 모두 존중해 하면서 그렇게 행복하게 살아갑시다. 자, 다음 두 번째 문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두 번째 문제는요. 재밌는 놀이에 관련된 문제입니다. 놀이도 하고 문제도 풀고. 자, 문구가 적힌 종이를 뽑아 승패나 우열 등을 결정짓는 놀이를 네모 뽑기라고 한다. 네모 안에 들어갈 말은 참새, 제비, 까치. 네, 이것을 이것 뽑기라고 하죠. 또 이거 몰러 나간다 이런 판소리도 있고요. 자, 이 정도 하면은 정답 맞추시길 바랄게요. 참새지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참새 뽑기는 조금 어색하지 않나요? 새치 뽑기요? <laughs> 아, 소영, 유민상 이런 거 하지 마세요. <laughs> 네. 아, 유민상 씨가 첫 번째 문제부터 나왔더니 유민상 씨에 관련된 댓글이 참 많네요. 네. 자, 그럼 정답 맞춰보도록 할게요. 정답은요. 바로 2번 제비였습니다. 네, 제비 뽑기라고 하죠. 여러분, 이쯤에서 대국민 깜짝 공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규치님들이 그토록 기다리고 바라던 페이큐 서바이벌 퀴즈데이 제2탄 개최합니다. 언제요? 바로 내일 밤 9시죠. 방법은요. 한 자릿수 큐마스터가 나올 때까지 무한 퀴즈 대결을 펼치도록 하겠습니다. 상금은 큐마스터가 되는 순간 10만 포인트 이상 획득하실 수가 있어요. 예! 기대되시죠? 내일 밤에 꼭 확인하고 함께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3번 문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3번 문제는요. 연상 문제입니다. 단어를 들으시고 정답을 누르시면 되겠어요. 쇼생크 탈출, 프리즌 브레이크, 자서전 빠삐용. 연상되는 것은 군대, 학교, 교도소. 자, 쇼생크 탈출이요. 탈출하는 거죠, 이게. 프리즌 브레이크도 감옥에서, 그쵸? <laughs> 예, 제가 벌써 이렇게 유추를 해버렸는데, 자, 프리즌 브레이크도 이렇게 지도를 그려서 탈출하는 그런 영화고, 빠삐용도 이곳에서 탈출하는 영화죠. 네, 그쵸. 지금 댓글창에 벌써 정답이 많이 나오기 시작했는데요. 자, 정답 한번 맞춰보도록 할게요. 정답은요? 3번 교도소였습니다. 네, 그렇죠. 제가 아까 감옥이라고 한번 살짝 언지를 드렸는데, 아, 이번에도 정말 날개 진출자까지 7267분 정답 맞춰주셨네요. 자, 그럼 다음 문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4번 문제입니다. 키워드는요, 바로바로 악기예요. 자, 문제 드릴게요.
건반과 버튼을 누르면서 주름 상자로 압력을 조절해 소리내는 악기는 아코디언, 드럼, 신시사이저. 자, 뿌뿌뿌뿌뿌 이렇게 하는 악기 아시죠? 네. 이혜인님 나 1등 할 듯 꼭 1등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팅! 자, 아코디언일지 드럼일지 신시사이저일지. 근데 저는 이걸 다들 아실 거라고 생각해요. 자, 그럼 정답은요? 1번 아코디언이었습니다. 네, 그렇죠. 신시사이저는요, 건반 악기 모양의 전자악기로요, 발전 회로에서 얻은 단음을 전자회로에서 가공해서 여러 가지 음을 만들어내는 게 바로 신시사이저죠. 네, 그렇죠. 아, 신시사이저가 정식 명칭이라고 그러네요. 여러분, 신시사이저가 바로 정식 명칭입니다. 그럼 다음 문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5번 문제입니다. 이번 문제는요, 파티페북 페이큐창에 유정리님이 문자를 내주셨어요. 네, 키워드는요, 공휴일입니다. 다음 중 법정 공휴일은 말복, 어버이날, 현충일. 네, 법정 공휴일을 맞춰주시면 되겠어요. 말복, 어버이날, 현충일 중에. 또 여러분, 법정 공휴일은요, 관공서의 공휴일에 관한 규정에 의해 공휴일이 된 날을 뜻합니다. 네, 바뀔 수도 있다는 뜻이죠. 네, 네, 이거 틀리면 사람 아니다 하시는데 조금 틀릴 수도 있죠. 네, 말복 뭐냐라고 하시는데 그럼 말복이 아니고 둘 중에 하나겠죠. 자, 그럼 정답 맞춰보도록 할게요. 정답은요, 3번 현충일이었습니다. 그렇죠. 법정 공휴일은요, 지금 국경일, 1월 1일, 설날, 추석 이렇게 정부에서 수시로 지정하는 날을 법정 공휴일이라고 하고요. 어버이날, 법정 공휴 기념일 이런 것은 공휴일이 아닙니다. 어버이날은 공휴일이 아니었습니다. 네, 다음 문제 넘어가기 전에 유정림님께는요, 선물로 날개를 드릴게요. 여러분, 이렇게 파티페북 페이큐창에 문제를 내주세요. 채택되시면 선물로 뭘 드린다고요? 그렇죠! 날개 드립니다. 자, 다음은요, 고사성어에 관련된 문제를 드릴게요. 아, 요즘에 고사성어 한자 문자 정말 많이 나오는데요. 자, 문제 드릴게요. 적은 사람으로 많은 사람을 이기지 못함을 뜻하는 고사성어는 유유상종, 오매불망, 중과부적. 적은 사람으로요, 많은 사람을 이기지 못한다는 고사성어를 맞춰주시면 되겠습니다. 유유상종, 오매불망, 중과부적. 다들 들어본 그런 고사성어잖아요. 아, 거기서도 약간 좀 생소한 그 단어가 이렇게 있긴 한데요. 그게 정답이지 않을까 싶네요. 아, 박유연님 힘들다. 상금 얼마냐고 물어보시는데 100만 포인트입니다. 네, 상금 우승 꼭 큐마스터가 되시길 바랄게요. 자, 그럼 정답 맞춰보도록 할게요. 정답은요, 3번 중과 부적이었습니다. 네, 유유상종은요. 같은 성격이나 성품을 가진 무리끼리 모여서 사귀는 그런 모습을 유유상종이라고 하고요. 오매불망은요. 자나깨나 언제나 잊지 않는다. 뭐 어머니가 오매불망 기다리셨다 이런 말이 있잖아요. 그 뜻에서 오매불망이 바로 그 뜻이었습니다. 자, 다음 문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7번 문제는요. 페이스북에 저희가 힌트를 드렸습니다. 센스 있는 큐치님들이라면 벌써 다 확인하고 오셨겠죠? 자, 꼭 그렇게 믿고 힌트 드리도록 할게요. 바로 스포츠 문제입니다. 최근 스페인 FC 바르셀로나에서 일본 비셀 고베로 이적한 세계적인 축구 선수는 메시, 토레스, 이니에스타. 네, 이거 생각보다 축구 좋아하시는 분들은 벌써 정답 찍으셨겠어요. 네, FC 바르셀로나에서 비셀 고베로 이적하신 세계적인 축구 선수를 맞춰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축알모, 축구를 잘 모르겠다고 하시네요. 그래도 정답으로 꼭 찍었으면 좋겠는데 정답은요? 3번 이니에스타였습니다. 네, 이번 문제도 그래도 70% 이상의 정답을 맞춰주셨네요. 자, 그럼 다음 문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8번 문제입니다. 8번 문제도 저희가 페이스북에 힌트를 바로 투척하고 시작했죠. 자, 맛있는 음식 관련 문제입니다. 아이스크림 위에 진한 에스프레소를 얹어내는 아포가토의 뜻은 맛이 진하다, 빠지다, 끌어올리다. 이번 문제 아포가토 다들 좋아하시잖아요. 아, 아이스크림 위에 커피가 퐁당 하고 어떻게 됐을까요? 퐁당, 홍. <laughs> 네, 이 정도 하면은 힌트가 됐을라나? 예. 자, 맛이 진하다, 빠지다, 끌어올리다 중 어떤 뜻이 아포가토의 뜻인지 그럼 정답 한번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정답은요? 2번 빠지다였습니다. 네, 아이스크림 위에 커피가 퐁당 빠지다. 네, 아포가토는요, 이탈리아어로 빠지다라는 뜻이라고 하네요. 네, 이렇게 또 알고 먹으면 더 맛있지 않을까요? 다음 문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9번 문제입니다. 영화 제목과 관련된 문제예요, 여러분. 자, 그러면 문제 드리도록 할게요. 다음 영화 중 부제가 잘못 연결된 것은 스타워즈 2, 시스의 복수, 스타워즈 4, 새로운 희망, 스타워즈 7, 깨어난 포스. 자, 영화의 부제가 잘못 연결된 것을 고르시면 되겠습니다. 이 문제 조금 생각보다 어려우실 것 같아요. 스타워즈인 거 1, 2, 3, 4 이렇게 나누는데 그 부제는 정확히 많이 안 보고 시작을 하시니까 너무 어렵다고 하시는 분들 정말 많으신데 이번 문제에서 굉장히 많이 헷갈려 하시는 것 같아요. 많이 헷갈린 이 문제의 정답 한번 맞춰보도록 할게요. 정답은요? 1번 스타워즈 2 시스의 복수였습니다. 어머! 이게 무슨 일입니까?
아, 너무 안타깝습니다. 이번 문제로 50% 이상이 문제를 다른 것을 선택해 주셨어요. 정답은 1번이었고요. 스타워즈 2의 부제는요, 클론의 습격이었고요. 시스의 복수는 스타워즈 3의 부제였죠. 아, 하지만 날개 준추자까지 포함해서요. 1846분 저와 함께 다음 문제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10번 문제입니다, 여러분. 아, 10번 문제라 그런지 조금 살짝 어려운 문제네요. 경제 용어 문제입니다. 생산량이 증가함에 따라 생산비가 절약되거나 수익 향상으로 이어지는 현상은 내부 불경제, 규모의 경제, 외부 경제. 아, 점점 10번 문제가 되니까 조금 생각보다 수위가 조금 올라가죠. 수준이 좀 더 높아지고 있습니다. 네, 마니차이나님 쉬운데 라고 하셨어요. 그래도 이런 문제 다 대비를 하고 오셨나 봐요. 저 공부 많이 하고 오셨으면 이번 문제도 꼭 정답 맞추시길 바랄게요. 자, 수익 향상으로 이어진 이 현상의 정답은요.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바로 2번 규모의 경제였습니다. 역시 우리 페이큐 참여하시는 분들 정말 똑똑하신가 봐요. 많은 분들이 또 정답 맞춰주셨어요. 내부 불경제는요, 기업의 규모 확대 등 조직 내부의 변화에 따른 능률성 저하를 얘기하고요. 외부 경제는요, 기업의 외적인 요인을 개선함으로써 발생하는 이익을 얘기하는 거였죠. 자, 와, 야레우님 오늘 좀 쉽네 하시네요. 꼭 큐마스터 되시길 바랄게요. 다음 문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벌써 11번 문제입니다. 여러분 다들 아시다시피 11번 문제부터는요, 날개를 사용하실 수가 없어요. 힌트를 살짝 드리고 시작할게요. 이번 문제 정치 관련된 문제입니다. 로마 공화정 말기에 3명의 권력자가 정권을 독점하는 삼두 정치에 속하지 않는 사람은 크라수스, 콘스탄티누스, 폼페이우스. 아, 정말 마지막 11번 문제라 그런지 수준이 너무너무 올라갔네요. 네. 아, 삼두 정치에 속하지 않는 사람을 찾아주시면 되겠습니다. 크라수스, 콘스탄티누스, 폼페이우스. 발음부터가 너무 어렵네요, 벌써. 자, 아, 2번 아니냐, 3번 아니냐, 1번 아니냐. 지금 많이 나뉘고 있어요. 2번 문제 많이 헷갈려 하시는 것 같은데 그럼 정답 한번 맞춰보도록 할게요. 정답은요? 2번 콘스탄티누스였습니다. 그렇죠. 1차 삼두 정치의 구성원은요, 카이사르, 폼페이우스, 크라수스였습니다. 2차 삼두 정치의 구성원은요, 옥타비아누스, 안토니우스, 레피두스였습니다. 그래서 정답이 아닌 것은 정답은요, 콘스탄티누스가 정답이었죠. 자, 여러분 벌써 11번 문제까지 넘어가고요. 드디어 파이널 퀴즈!
과연 우승 상금을 차지할 큐마스터는 누가 될지 파이널 퀴즈 출발! 자, 여러분 마지막 문제입니다. 자, 시작할게요. 다음 중 우리나라에서 가장 많은 공식 출입구를 가진 지하철역은 서울 종로 3가역, 대구 반월당역, 부산 수영역. 자, 서울, 대구, 부산 중에 정답이 있겠습니다. 가장 많은 공식 출입구를 가진 지하철역을 맞춰주시면 되겠어요. 네, 지금 댓글창에 대구 아니냐, 종로 아니냐, 부산 아니냐 지금 또 얘기가 많이 나왔는데 대구가 대체적으로 좀 많이 나왔네요. 네, 3번이다, 2번이다, 수영이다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그러면 공식 출입구를 가장 많이 가진 지하철역 정답이 어딜지 정답 공개하도록 할게요. 정답은요? 2번 대구 반월당역이었습니다. 그렇죠. 반월당역은요, 총 23개의 공식 출입구를 갖고 있고요. 종로 3가역과 수영역은요, 총 16개의 출입구를 가지고 있죠. 자, 그럼 오늘의 큐마스터 만나보시죠. 큐마스터분들 축하드립니다. 우! Congratulations! 자, 김민서님, 동동님, 선남 치와와님, 퀴즈퀴즈님, 박지호님, 송송님, 상식 빌런님, 지혜님, 피카츄님, 피카츄 까쭈 피카 피카 오셨네요. 셔니셔니님, 와, 이렇게 우승자 수 431분으로, 431분으로요. 한 명당 획득 포인트는 2320포인트! 우! 축하드립니다, 여러분. 네, 상금과 보너스 포인트는요, 1만 포인트부터 페이코 포인트로 교환한 뒤 현금처럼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소영이와 함께한 페이큐 즐거우셨나요? 팟티 페북에서요, 페이큐 창을 확인하시면 다음 방송에 나올 퀴즈 힌트 얻을 수 있으니까 꼭 확인하고 오시길 바랄게요. 여러분, 그리고 바로 내일이죠. 내일 밤 9시에 개최되는 페이큐 서바이벌 퀴즈데이 제2탄! 1인당 최소 상금 10만 이상 보장하니까요. 많이 많이 기대하고 오시길 바랄게요. 돈 버는 퀴즈쇼 땡큐 페이큐! 잠시 후 밤 9시에 밤 땡큐로 돌아올게요. 안녕.